이게 바로 능이 칼국수입니다. 오늘은 능이버섯을 듬뿍 넣습니다. 능이와 바지락 콜라보레이션, 능이 바지락 칼국수입니다. 국물도 거무스럽해지고 건강한 향기가 가득합니다.
아, 괜찮아.
이, 이거 이렇게 저어줘도 되나요?
어, 저, 저, 저. 불 꺼야지.
이렇게 듬뿍 능이를 넣습니다.
면을 넣어야 되겠다.
손으로 찢어가지고 이러면은 보약이 필요 없습니다.
풀 직접을. 면 이거 삼 인분인데 더 넣어야 되나? 이게 네, 고추.
어, 요거는 가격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능이 바지락 칼국수입니다. 지금 직판장에는 농라 회원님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버섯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회원님들께서 방문하시면은 등급별 능이버섯 구분법, 송이버섯 구분법도 친절히 안내해 드립니다. 신비한 약초세상 회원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좀 가족들이 많아서 능이버섯을 손으로 찢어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향기만 해도 아, 엄청나네요.